자, 중막을 다른 말로 포도막이라고도 한다라고 했었는데요. 왜 그러냐면 이 중막에는 많은 혈관들이 분포가 되어 있고 색소도 많이 분포되어 있다 보니까 그 그림에서 보셨었던 것처럼 이제 붉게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중막 혹은 이제 포도막이라고 불려지고 있고, 이 중막을 구성하는 부분들은 이제 홍채, 섬모체, 맥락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홍채부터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홍채를 이제 아이리스라고 하는데요. 자, 홍채 한번 찾아볼까요? 지금 이 구조도에서 보게 되면은 홍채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죠. 자, 앞쪽에 있는 이 부분이 이제 홍채가 되겠습니다. 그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홍채랑 홍채 사이 여기가 이제 동공이 이제 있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 홍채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형태는 이렇게 납작한 원반 형태를 띠고 있고, 그리고 동공과 맞닿는 동공연 부분이 비교적 통통한, 이제 좀 비교적 두꺼운 이런 형태를 지니고 있고, 이 뒤쪽에 삼각형이 이제 섬모체 모양체가 되는데, 이 섬모체 쪽으로 이제 갈수록 섬모체에 이행되는 이 부위는 비교적 좀 얇은 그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고, 얘의 이제 주요 기능이라고 하면은 광량 조절이죠. 카메라로 치게 되면은 요거 같은 경우엔 조리개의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빛이 너무 많다 그러면 눈부시겠죠. 그러면 이제 필요한 광량만 받아들이고 필요 없는 부분은 좀 줄여줘야 되기 때문에 동공을 작게 만드는 거죠. 혹은 또 어두운 곳에 있다 그러면은 이제 어떤 사물을 보기 위해서 이제 기본적인 광이 필요하니까 좀 광량을 좀 충분히 많이 받아들이기 위해서 동공을 좀 크게 만들어야 되겠죠. 이렇게 동공의 크기를 갖다가 이제 자동적으로 이렇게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홍채에 의해서 이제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홍채의 주요 기능은 광량 조절에 있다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이 홍채 같은 경우에는 크게 이제 근육이 두 개의 근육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제 동공을 좀 작게 만들 때 작용하는 근은 동공괄약근이에요. 동공괄약근, 다른 말로 동공조임근이라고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근육이 수축을 해서 동공을 좀 작게 만들어서 광량을 좀 줄일 수 있게끔 해주고요. 그리고 반대로 광량이 너무 적다, 빛을 충분히 많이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하면은 동공산대근, 동공이완근이 작동을 해서 동공을 이제 크게 만들어주는 거죠. 이렇게 해서 필요한 만큼 빛을 충분히 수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광량을 조절하는 기능이 이제 홍채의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홍채의 이런 이제 근육을 조정하는 신경은 우리 이제 그 신경계에 있어서 자율신경계의 지배를 받게 되는데, 자율신경계 동공조임근 같은 경우에는 부교감신경의 지배를 받아서 작동을 하고요. 그리고 동공이완근은 교감신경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축동과 산동이 가능하게끔 된다. 기본적으로 동공의 크기는요, 4에서 6mm 정도가 되거든요. 4에서 6mm 정도가 되는데, 광량이 너무 많다. 그래서 좀 동공 사이즈를 작게 만들어야 된다라고 했었을 땐 한 2에서 4mm 정도의 동공 사이즈로 이제 줄어들게 되고, 광량을 충분히 많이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하면은 6에서 최대 8mm까지도 동공의 사이즈를 이렇게 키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자동동을 조절을 하면서 광량을 조절하는 그런 기능을 가진 부위가 이제 홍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홍채 같은 경우에는 좀 또 특징적인 부분이 왜 사람 지문처럼 이제 이 사람의 어떤 고유의 어떤 특수한 정보를 줄 수 있는 그런 이제 조직이죠. 그래서 뭐 홍채 인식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예전 지문을 다 이제 확인을 하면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라는 걸 확인을 했다면, 홍채 역시도 동일한 사람이 이제 단 한 사람도 없기 때문에 홍채 가지고도 이제 어떤 이제 인식에 대한 정보를 좀 얻을 수 있는 그런 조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앞서서 그 그림에서도 보셨다시피 홍채 같은 경우에 색소가 많다 보니까 약간 뭐 진한 뭐 검정색에 가까운 그런 색으로 이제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그 소눈 해부했었을 때요. 근데 실제적으로 요거는 멜라닌 색소가 사람마다의 멜라닌 색소를 가지고 있는 정도가 달라서, 왜 이제 동양인들은 홍채색이 대부분 갈색이나 이제 진한 검정색에 가깝잖아요. 왜냐면은 이제 멜라닌 색소가 풍부하니까. 근데 백인 같은 경우에는 멜라닌 색소가 굉장히 적죠. 그래서 피부도 하얗고 홍채색도 뭐 파란색이나 녹색이나 이런 밝은 색을 띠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런 색소와도 이제 관련을 해서 이제 이 색이 드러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특징적인 부분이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막에 해당되는 부분이 이제 섬모체, 모양체 부분이 있는데, 이 내용은 조금 내용이 많아서 먼저 맥락막부터 살펴보고 그 다음에 섬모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맥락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요 앞쪽이 홍채고 이 홍채 뒤편으로 이 삼각형 형태가 섬모체에 해당이 되는 부분이고, 이 섬모체가 끝나는 이 지점에서부터 쭉 중간에 막으로 에어싸고 있는 부분이 바로 맥락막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모양체에서 이렇게 이행이 되는 요 막이 이제 맥락막에 해당이 됩니다. 자, 맥락막 같은 경우에 그 주요 기능이 이제 어떤 기능을 하고 있느냐 보면은 중간막이 있고 그 안쪽에 이제 가장 내막이 있죠. 망막이라고 한 내막이 있는데 망막 역시 이제 신경절 세포로 이루어진 이제 막으로서 어떤 혈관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어떤 영양 공급을 받을 수 있는 공급원이 없기 때문에 주변에 혈관이 분포된 곳에서 혈관 그 영양을 공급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인접하고 있는 중간막이 맥락막에 의해서 영양 공급을 이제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망막의 대사작용에 관여를 하고 있고 망막에 전달되는 이제 영양 성분에 있어서 한 3분의 1 정도를 맥락막에서 이제 전달을 해주고 있어요. 나머지 3분의 2는 이제 망막 중심 동맥에서 망막은 이제 그 영양 성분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맥락막의 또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가 망막 대사작용과 관여한다라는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맥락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메라에 있어서 암실과 같은 기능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빛이 들어왔었을 때 정확한 상으로 이렇게 이제 결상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이 광에 의한 반사가 이제 최대한 적어야지 이제 정확한 어떤 상의 결상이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광선을 흡수시켜서 이제 색이 있다 보니까 광선의 반사를 줄여서 이제 좀 더 선명한 상으로 결상이 될 수 있게끔 도와주는 부분이 맥락막이다. 즉 암실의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위치적인 부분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공막과 망막 사이에 위치한다. 맞나요? 맞죠? 공막 가장 외막이랑 가장 내막인 망막 사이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맥락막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섬모체가 끝나는 이 지점이 바로 거상연이에요. 거상연. 다른 말로 톱니둘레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형태가 톱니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시작을 해서 쭉 뒤쪽으로 이어져서 시신경 다발이 지나가는 이 시신경 유두까지 이렇게 이어지는 이 부분이 바로 맥락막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망막과 공막 사이에 존재하는 좀 이제 얇은 막의 형태로 되어 있어요. 한 0.1mm 정도 되는 얇은 막의 형태로 되어 있다. 그리고 멜라닌 색소를 많이 함유하고 있는 그런 조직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섬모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섬모체 한번 먼저 어디에 있는지 한번 그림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앞서서 저희가 홍채를 살펴봤는데 홍채가 요 부분이죠. 그죠? 홍채. 홍채 아까 말씀드렸었던 근육들이 여기 표시가 되어 있어요. 동공 확대근, 동공 이완근, 그리고 동공 조임근 있죠. 동공 괄약근 있어요. 동글동글한 게 이제 동공 조임근에 해당되는 근육이고, 이렇게 쭉쭉쭉 뻗어 있는 요 부분이 동공 확대근, 동공 이완근에 해당되는 이제 부분이 되겠습니다. 홍채가 있고, 이 홍채 뒤쪽으로 홍채가 끝나는 이 지점부터 해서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약간 이제 삼각형의 형태로 되어 있는 이 부분 있죠. 여기가 바로 섬모체 모양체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와 연결해서 쭉쭉쭉쭉 이렇게 뻗어져 있는 여기가 바로 섬모체 소대에 해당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쭉 전체적으로 여기가 이제 섬모체에 해당되는 부분인 거죠. 여기 이 부분인데, 자, 그러면 이 섬모체의 기능이, 주요 기능이 어떤 기능을 하느냐 보게 되면은 지금 먼저 요 부분, 이제 하얀 부분 수정체를 딱 붙잡고 있죠. 붙어 있죠. 뭔가 수정체와 관련을 하겠죠. 수정체 같은 경우에는 앞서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눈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렌즈계거든요. 렌즈 역할을 하는 렌즈계인데 특징이 이 수정체는 굴절력 값이 유동적으로 변화한다 했어요. 멀리 볼 때는 기본적으로 19디옵터만큼의 굴절력을 가지고 있지만 가까운 곳을 볼 때 굴절력 값을 많이 높여야지 가까운 곳이 잘 보이거든요. 그때 최대 33디옵터까지 굴절력 값을 변화시킬 수 있는 조절성 렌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조절성 렌즈. 그런데 이렇게 굴절력 값이 변화하기 위해서는 이 수정체 형태가 바뀌어야 되거든요. 납작했다가 좀 볼록했다가 이렇게 바뀌면서 굴절력 값이 좀 커지기도 하고 적어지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 건데, 이렇게 모양을 변화시킬 수 있게끔 잡아당겼다가 놨다가 하는 부분이 바로 이 섬모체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이제 붙잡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섬모체의 굉장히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가 수정체의 조절 기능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근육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정체의 두께 조절, 즉 조절 기능을 가능하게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또 중요한 기능이 뭐냐면 우리 눈에 있어가지고 안압도 조절해주고 그리고 영양성분도 공급해주는 방수라는 것을 분비하는 곳이 바로 이 섬모체 내에 존재를 해요. 정확하게 말하면 섬모체 돌기가 있어요. 섬모체 돌기 지금 여기에서 이제 표시되어 있죠. 오글오글하게 표시되어 있는 이 부분 있지요. 이 부분이 섬모체 돌기인데 여기에서 보면 색소 상피가 있고 무색소 상피가 있는데 섬모체 돌기 내에 있는 무색소 상피에서 방수를 계속적으로 생성을 하고 있어요. 또 생성된 방수는 밖으로 또 빠져나가고 다시 또 계속적으로 생성하고 빠져나가고, 이게 이제 선순환이 돼야지만이 일정한 이제 안압이 유지가 돼서 건강한 눈의 상태가 이제 유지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방수를 분비하는 또 중요한 기능을 하는 것이 이 섬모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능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방금 전에 말씀드렸었던 방수를 분비하고 안압을 유지하는 기능, 그리고 두 번째로 조절 기능과 관계를 한다 보시면 되겠고, 지금 수정체에 고정이 되어 있다라는 것은 그림을 통해서도 확인하실 수 있겠죠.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각막과 수정체의 영양 공급원이다. 각막이나 수정체는 렌즈계로서 투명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혈관이 있을 수 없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영양 공급을 주변에 혈관이 많은 부분으로부터 영양 공급을 받아야 되는데, 이제 뭐 혈관이 있는 그런 조직으로부터 영양 공급을 받을 수도 있지만, 뭐 눈물이나 그리고 지금 있는 방수처럼 영양을 갖다 전달해 줄 수 있는 이런 물질을 통해서도 영양 공급을 받거든요. 그래서 방수 역시 이렇게 혈관이 없는 각막과 수정체의 영양 공급원으로서도 중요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그 기능을 한번 정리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조를 한번 살펴볼게요. 이렇게 뭐 쭉 이렇게 서술을 하고 있지만 그림을 잘 기억해 두시면 특별히 외우시지 않으셔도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맥락막의 전방부 끝에서, 자, 맥락막이 시작하는 요 부위 바로 거상형 여기네요. <laughs> 거상형 톱니둘레라고 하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그죠? 홍채의 뿌리 끝, 여기를 얘기를 하죠. 그죠? 여기에 이쪽에 위치한 형태는 삼각형의 형태이다. 이제 보시면 아시겠죠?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고, 자, 그리고 맥락막과 뒤쪽에 있는 맥락막과 홍채를 연결하고 있다. 맞죠? 그리고 섬모체 소대에는 수정체에 부착이 되어 있다. 그래서 이제 읽어보시면 이제 충분히 이해가 되실 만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구조를 한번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 이 섬모체와 관련해 가지고 이제 섬모체의 굉장히 중요한 기능이 수정체의 조절 기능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조절 기능의 메커니즘에 대해서 잘 기억을 하셔야 되세요. 이제 섬모체 근육이 이제 수축하고 이완하면서 이 수정체가 또 뚱뚱하게 되는 굴절력 값이 높여진 그런 형태로 바뀌기도 하고, 그리고 섬모체 근육이 이완하면서 또 납작한 형태로 바뀌기도 하고 요러거든요. 근데 이제 이 두 가지 메커니즘에 있어가지고 하나만 그냥 기억을 하시고 이제 그 다시 납작해지는 멀리를 볼 수 있게끔 원래의 굴절력 값을 찾아가는 요거는 이제 그냥 반대로만 기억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가까운 곳을 본다, 수정체가 좀 굴절력 값을 높여야 된다, 이런 수정체가 뚱뚱한 형태로 바뀌어야 된다라고 했었을 때 어떤 메커니즘을 통해서 이게 일어나느냐라고 하면은 첫 번째로 이제 섬모체 근이 수축을 합니다. 지금 이쪽에 있는 섬모체 근육 있죠?
여기에서도 보면은 뭐 윤상의 형태, 동글동글한 윤상의 형태, 그리고 쭉쭉쭉 뻗은 종주상의 형태, 여러 가지 근육이 있는데 이 근육이 수축을 하고 그리고 여기 붙어있는 소대는 이완을 하게 되면 이 수정체가 볼록한 형태로 변하면서 굴절력 값이 커지는 거예요. 그러면 가까운 곳이 잘 보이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조절 기능이 이렇게 일어나게 되는 거고, 멀리를 볼 때는 굴절력 값이 굳이 뭐 크게 필요 없잖아요. 멀리 볼 때는 원래의 굴절력 값 19디옵터만 가지면 되거든요. 그럼 다시금 납작한 형태로 바뀌어야 됩니다. 그때는 다시 섬모체 근육이 이완을 하고 소대는 수축을 하고 그러면서 납작한 형태로 바뀌면서 다시금 멀리를 잘 볼 수 있는 굴절력 값으로 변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메커니즘에 대해서 잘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두 가지 다 이제 하시려고 하면 헷갈리실 수 있기 때문에 위에 있는 조절 기능이 발생하는 요 한 가지만 정확하게 기억을 하시고 나머지 하나는 그냥 반대로 그냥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섬모체 굉장히 중요해요. 섬모체의 주요 기능은 수정체의 조절 기능, 그리고 두 번째로 방수 분비, 이 두 가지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망막인데요. 가장 안쪽에 있는 내막, 망막입니다. 이 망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메라에 있어서 필름과 같은 그런 이제 역할을 하는 곳이에요. 이제 결과적으로 결상이 되는 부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요 기능은 이제 결상입니다. 그래서 망막에 이렇게 결상된 정보들을 시신경을 통해서 보내서 대뇌 시피질에서 이제 인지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망막의 어느 부위에 결상이 됐는지에 따라서 그 상의 선명도는 좀 달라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해하실 수 있게끔 망막에 있어서의 특수 부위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구조부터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제가 이제 그림을 그리면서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가지고 왔거든요. 한번 같이 그려 보실게요. 자, 먼저 망막 같은 경우에는 그 구조가 안구 후방 3분의 2에 3분의 2 정도 존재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보게 되면은 후방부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이어져서 뒤쪽까지 이렇게 요 정도만 망막은 싸고 있어요. 안구를 이렇게 가장 안쪽 막으로서 싸고 있고, 지금 제가 여기 앞쪽은 좀 비교적 얇게 그렸잖아요. 앞쪽은 좀 얇고요. 한 0.1mm 정도 되고, 후극부로 갈수록 뒤쪽으로 갈수록 두꺼워집니다. 0.23mm 정도로 좀 두께가 두꺼워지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바로 여기가 아까 맥락막이 시작하는 그 부위, 동일한 부위거든요. 거상연이 됩니다. 거상연, 다른 말로 톱니둘레, 그죠?
여기에서 시작한다. 이 부위가 가장 얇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장 안쪽 막에 해당되는 막으로서 얇고 투명한 신경 조직이다. 신경이 굉장히 많이 모여 있습니다. 그죠? 있고 이제 그 신경 다발을 신경을 통해 가지고 이 결상된 정보를 갖다가 전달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전후로 봤었을 때는 이렇고, 그리고 지금 제가 이제 이 안구를 오른쪽 눈을 기준으로 해서 한번 그림을 그려보려고 하는데요. 그럼 오른쪽 눈이라고 했었을 때 이쪽이 코가 되겠죠. 그리고 이쪽이 귀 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지금 전후축으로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고, 여기는 단면으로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뭐 어떤 사물을 주시한다. 내가 보고자 하는 사물은 이제 제일 선명하게 보일 거고, 그리고 보고자 하지 않지만 주변에서도 사물이 인지가 되잖아요. 이제 내가 보고자 하는 것은 이제 중심시고, 내가 보고자 하지 않지만 주변에 들어오는 것들은 이제 주변시가 되는 거예요. 내가 보고자 하는 그 중심시에 해당되는 부분이 가장 선명하게 보이겠죠. 왜냐하면 여기 보고자 하는 주시하는 여기에 맺혀진 요 정보가는 이제 중심아라는 곳에 결상이 되기 때문에 가장 선명하게 보이는 겁니다. 이 중심아의 추체세포라고 하는 사물을 인지할 수 있는 시세포가 밀집해서 가장 많이 이제 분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지금 이 시축으로 봤었을 때 내가 주시하고자 하는 그 사물은 바로 이 중심아의 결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그림을 단면도로 한번 그려가지고 그 위치 관계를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중심아는 여기 있는데 지금 시신경이 지나가는 곳은 여기예요. 시신경이 지나가는 곳은 여기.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이 시신경 다발이 지나가는 요 부위는 결상이 안 되거든요. 즉 암점입니다. 그렇지만 우린 시야 내에서 암점으로 인지하지 않기 때문에 생리적 암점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자, 지금 보게 되면은 오른쪽 눈을 기준으로 했었을 때 이 시신경 다발이 지나가는 요 부위, 시신경 유두는 코 쪽 방향에 존재를 해요. 중심아를 기준으로 해서 코 쪽 방향에 존재를 하고, 실제 만들어내진 암점은 귀 쪽 방향으로 암점이 만들어집니다. 그렇지만 뭐 인지가 되지 않기 때문에 생리적 암점이라고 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이걸 갖다가 이제 처음으로 발견한 사람이 메리오트라고 한 사람이라서 메리오트 블라인드 스팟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귀 쪽 방향으로 15도 되는 부분에 암점이 이제 발생하게 되는데 실제적으로 인지할 수는 하지는 않죠. 이제 인지되지는 않습니다. 그죠? 이렇게 이제 위치 관계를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요걸 갖다가 단면을 한번 그려보게 되면은 우리 망막에 있어가지고 이제 시력에 있어서 가장 좋은 시력이 나타내지는 부위가 이 난원형 형태의 이 황반부예요. 황반부에 어떤 사물을 인지하기에 가장 용이한 추체세포가 가장 많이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중심와라고 하는 이 부위에 밀집해서 있어요. 이 황반부가 있고 그 중앙에 좀 오목하게 파여져 있는 부분에 중심와가 있고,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이 시신경 다발이 지나가는 위치, 시신경 유두가 어디에 있느냐. 자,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좀 코 쪽 방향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코 쪽 방향인데 중심와 기준으로 코 쪽 방향으로 4mm 정도 떨어져 있고, 그리고 위로 1mm 떨어진 여기 이 지점이 바로 시신경 유두가 됩니다. 요 위치에 있다. 요 위치 관계에 대해서는 많이 물어보기 때문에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 그리고 글로서 이렇게 읽으면은 기억하시기가 좀 어려우실 거예요. 헷갈리실 거예요. 그래서 그림을 이제 직접 한번 그려보시면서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림으로 먼저 살펴봤고, 그리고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망막의 특수 부위는 이제 황반, 중심와, 그리고 시신경 유두, 그리고 거상연, 톱니둘레라고 하는 거상연, 요 네 가지 부분에 대해서 좀 알아두시면 되겠는데, 먼저 황반, 아까 말씀드렸었죠. 이 난원형의 형태에 있는 요 황반부, 이제 중심 시력을 담당하는 부분이에요. 어떤 사물을 인지하는 데 있어서 이제 그 작동하는 추체세포라는 것이 많이 모여있는 그 부위가 이 황반부고, 황반부 내에서 가장 중심에 있는 오목하게 파여져 있는 부분이 이 중심와 포비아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결상이 되는 그 상의 정보가 가장 선명하게 이제 인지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황반이 있고 황반 중심에 중심와가 위치한다. 뒤에서 그림으로도 한 번 더 확인하시겠지만 이 중심와 같은 경우에는 황반부에 있어서 가장 중앙에 함몰된 부위로서 약간 오목하게 이런 식으로 함몰되어 있거든요. 산토필 색소가 많이 있어서 좀 이렇게 검안경이라든지 이런 안저를 살펴볼 수 있는 광학기기로 보게 되면은 조금 진한 갈색으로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특징적인 부분으로서 여기에는 이제 우리 그 시세포, 볼 수 있는데 작동하는 시세포 중에서 간체세포, 추체세포가 있는데 어떤 형태를 선명하게 보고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기능을 하는 추체세포라는 게 있습니다. 이 추체세포가 아주 밀집해서 분포를 하고 있고, 그리고 추체세포만 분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결상이 됐었을 때 가장 선명한 이제 상의 정보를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중심 시력을 담당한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시력 검사 하잖아요. 그러면 시력 검사할 때 어떤 숫자를 이렇게 짚어주고 이제 읽어보는 거죠. 그러면 그 숫자를 주시를 하면서 그 주시된 그 시표에 대해서 인지를 하느냐 안 하느냐, 이거 가지고 시력이 이제 결정이 뭐 0.1이다 0.2다 이런 식으로 진단을 하는 거잖아요. 결국 그거는 중심 시력에 대한 어떤 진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여기 중심화에서 결상되는 정보가 어느 정도의 시각적인 질값을 가지고 있느냐, 그거에 따라서 시력값이 이렇게 이제 판정이 되는 거죠. 그 부위가 바로 이제 중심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시신경 유두, 시신경 다발이 지나가면서 결상이 되지 않는 그 부위. 그래서 이제 실제적으로 시야 부분에 있어서는 귀 쪽 부분에 그 암점으로 나타나지는, 그렇지만 인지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Mariotte blind spot이라고도 부릅니다. 자, 그 위치를요, 제가 황반에서는 시신경 유두를 기준으로 이렇게 기술을 해놓고 시신경 유두는 중심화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기술을 해놨는데, 역시나 하나만 기억을 해두시도록 할게요. 하나만 기억해주면 어느 쪽 기준인지에 따라서 그거는 이제 이렇게 바꿔가지고 생각을 하시면 되니까 헷갈리지 않게 중심화 기준으로 시신경 유두가 어디 있는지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도록 할게요. 그림에서도 저희가 확인해 봤지만 이 시신경 유두는 중심화에서 코 쪽 방향으로, 그죠? 4mm 위쪽으로 1mm 어긋나 있는 지점에 존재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적으로 시야 부분에 있어가지고 귀 쪽 방향 15도 부근에 이 암점이 존재를 하게 됩니다. 왜? 시세포가 없어서, 그죠? 그치만 이제 인지하지는 않기 때문에, 인지되지는 않기 때문에 생리적 암점이라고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 특히 위치관계 좀 잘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 자, 마지막으로 거상연, 망막이 시작되는 부위 있었었죠. 톱니둘레같이 생겼다라고 하는 그 부위가 이제 망막에 해당되는 부위가 되겠습니다. 여기 역시 시세포는 없어요. 근데 특별히 여기에 결상되는 경우는 없기 때문에 참고로 그냥 한번 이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